다이솝. 안녕하세요. 불타는 자신감 불자 다이솝입니다. 아직 근무복이에요. 지금 시간은 9시 반이네요. 아침. 근무복을 입었다는 것은 제가 지금 퇴근을 해서 집에 왔다는 겁니다. 7시에 퇴근해서 어제 야간 근무했거든요. 그래서 좀 수염이 덥수룩하고요. 아침 일찍 퇴근하자마자 하우스에 저희 블루베리 재배하고 있거든요. 와이프가. 그래서 물 좀 대주고 아침에 또 아이들 등교하는 거 픽업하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노트북을 좀 켰습니다. 또 한잔 하면서 먹으려고요. 아, 배가 고픕니다. 야간을 서가지고 목이 좀 잠겨 있어요. 목이 잠겼으니까 한잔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밭에 갔다 온 후에 바로 로컬푸드 가서 죽향 막걸리 오늘은 두 잔만, 아, 두 잔이란다. 두 병만 마시고 자려고요. 네, 다이소. 아우, 시원해. 아직도 남아있는 홍어무침입니다. 안주를 먹는 동안 또 잠을 채워야겠죠? 잠자기 전에 이거 좀 작성하고 자려고 해요. <clears throat> 다름이 아니라 이게 올해 전남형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이 있어요. 거기에 공모를 해가지고 제가 대표자로 해서 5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사업 신청서를 써서 공모에 당선이 됐어요. 작년에도 똑같이 했거든요. 올해도 선정이 되어서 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하는 사업 내용은 저희 아이들이 드론 축구하고 있잖아요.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드론 축구 지원과 전국 유소년 드론 축구대회 지원하는 활동을 하려고 해요. 대부분 저희 팀원들은 학부모가 위주로 되어 활동을 하는데 올해도 작년과 같이 좋은 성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또 지원하려고 해요. 뭐 활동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서류 작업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우선 저번 주에 선정된 5팀이 되거든요. 5팀이서 그 군청 관계자 직원분과 함께 간담회를 개최했어요. 이제 최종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려고 지금 예산 계획서를 쓰려고 노트북을 켰답니다. <laughs> 술도 자주 먹지만 또 그 외에 여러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술이 한 잔 들어가니까 마음은 빨리 서류 작성을 해야 되는데 <laughs> 술만 땡기네요. <laughs> 이러다 보면 또 미뤄지겠죠? <laughs> 아우. 저희 사업이 어떻게 쓰여지냐면 저희가 정부에서 600만 원의 사업비를 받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멘토 인건비가 있어요. 저희도 이제 드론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또 배워서 또 지역 주민들에게 알려주거든요. 그런 인건비가 있고 또 드론 축구 이제 소모품이에요. 소모 운영 물품이 있어요. 드론 축구 하려면 이제 드론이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소모품 구입비, 그리고 전국 드론 축구 대회에 나가려면은 저희가 많으면은 4팀, 한 팀에 5명씩이 포함되거든요. 그러면 20명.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제 운영할 학부모, 그리고 저희 팀원들 해서 큰 대형 버스, 전세 버스를 대여해야 돼요. 거기에 또 들어가고요. 또 각종 홍보비, 또 프랑카드, 대부분 이 정도 쓰이는데 이게 6개월 사업인데 돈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laughs> 적지 않은 돈이지만 저희 팀원들이 어차피 저희 아이들과 또 지역 주민에게 봉사활동을 하는 셈이죠.
하지만 거기에 따른 또 보람이 있으니까 그 덕에 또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했었고 올해도 하는 거고. 이게 쭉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작년에도 저희 드론 축구팀이 우승도 많이 하고 또 올해도 그렇게 형들도 있지만 또 동생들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면 좋겠는데 이미 인천 송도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에서 8강까지 들어가지고 동메달을 벌써 획득했거든요. 엄청난 성과인데
원탑팀 윙스 오브 제이 AVC팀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Haram Evergreen, One Top, Wings of JAVC.
네. 자, 정말 이 선수들이 예, 평균 연령이 다 현재 한국의 초등학생.
네. 맞습니다.
예, 평균 연령이 초등학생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의 아까 응원 소리, 그리고 열정.
네. 네. 네.
자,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 눈물을 정말 많이 흘리더라고요. 네, 그런 모습 보면서 세계 미래 드론 축구가 발달.
네.
새벽 4시 반에 담양에서 출발해갖고 인천 송도 도착해가지고 9시부터 이제 대회 경기 시작하거든요. 거기서 하루 종일 애들이 잘 버티고 잘 해가지고 어떻게 동메달을 <laughs> 따게 됐네요. 그러한 보람? 또 드론 축구 자체가 현장에서 가서 보면은 엄청나게 재밌어요. 이것도 축구니까 골이 들어가야지 제맛이고 또 수비를 해야지 제맛이고 그게 점수가 쫄깃쫄깃하게 비등비등하게 게임이 진행되면은 엄청 재밌습니다. 혼자 제가 막 조종하고 있고요. <laughs> 응원하는데 그러한 거 너무 재밌어요. 어제 야간 출근하기 전에 마라톤 훈련을 위해서 또 뛰었거든요. 제가 6월 2일 날 화순 너릿재 마라톤 대회 8km가 가장 짧은 거리거든요. 제가 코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8km, 16km, 24km 이렇게 코스가 있더라고요. 너릿재라 하면은 고개잖아요. 제가 이제 옛날 구 옛길로 갈 것 같은데 거기가 굽이굽이 오르락 내리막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좀 걱정은 되는데 우선은 평지에서만 지금 훈련하고 있는데 어제 8km 뛰었거든요. 8km만 해서 39분 34초에 찍었습니다. 어제 처음으로 무릎 보호대를 안 하고 한번 뛰어봤어요. 배드민턴 많이 쳐가지고 무릎이 좀 안 좋거든요. 그런데 어찌됐든 아직까지 통증은 없고 또 좋은 기록이 나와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 수완지구에 풍영정천이 있거든요. 거기 산책로길이 있어요. 천을 따라서 뛰었는데 이제 호흡을 하니까 호흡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후 뱉는데 가면서 이렇게 막 깔따구들이 <laughs> 입으로 막 들어와가지고 퇴퇴퇴퇴 토하고 막 진짜 <laughs> 쇠고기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숨 안 쉴 수도 없고. 아, 쇠고기 맛있습니다. 쇠고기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천에 있는 산책가를 뛰어보십시오. 숨을 쉬다 보면은 저절로 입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쇠고기가 소화가 잘 되도록 한잔 하겠습니다. 다이솝. 깔따구도 날아다니니까 새 맞죠? <laughs> 뭐 먹다 보니까 이거 안 들어오네요. <laughs> 뭘, 아이고, 나중에 하면 되죠. 아직 5월달까지니까 오늘이 24일이거든요. 나중에 써야죠 뭐. <laughs> 아, 피곤도 하고. 아이고. 내일 또 우리 친구들 드론 축구대회 나가요. 이 광주 첨단지구에 시민의 숲 있거든요. 거기에 드론 축구 전용 구장이 있어요. 전국 광주 북구청장배 드론 축구대회거든요. 작년까지만 해도 실내 체육관에서 했는데 이번에는 시민의 숲 야외에서 하더라고요. 아, 엄청 더울 것 같은데 또 실외에는 바람도 영향이 있으니까 바람이 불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서류 좀 챙겨놔야지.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나중에 하더라도. 아유, 아무튼 우선 치울게요. <laughs> 저장도 잘하고. 이거 차 키홀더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USB만 덜덜덜 한 개만. 요즘 차키가 다 없으니까. 아, 시원해. 노트북 치워버렸어요. <laughs> 그냥 술 마실라고 그냥 핑계의 수단일 뿐이었어요. <laughs> 그래도 홍보하려고 <laughs> 내년에는 더 많은 팀이 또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홍보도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저희가 안 돼도 돼요. 또 다른 프로그램들이 사업 내용으로 더 많은 또 지역민들과 저희 청년들이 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많이 발굴되고 또 행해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드론 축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 병, 짜잔. 또 이건 담양 지역 막걸리, 항상 제가 말하죠. 죽향 막걸리. 다이다이 다이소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다이소.
된거 같지 않은가?
와이프가 블루베리 따왔어요.
뭐야?
오늘 첫 수확. 아직 많이 안 열렸는데 그래도 익은 거 따야 되니까. 블루베리 이렇게 농사 짓고 있습니다. 지인들한테만 팔아요. 완전 무농약. 농약을 쓸 줄 몰라. <laughs> 그래서 하우스에 잡초가, 아휴, 농사는 풀과의 전쟁입니다. 오늘 첫 수확 500g이랍니다. 500g. <laughs> 와, 이거 진짜 크다. 큰 건 크네.
아,
네. 블루베리. <laughs> 하우스 덥지?
아, 네.
한잔해. <laughs>
씻을 거야. 씻고 팔러 가야지.
<laughs> 이미 고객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에서 <laughs> 강매, 강매. <laughs> 지인한테 강매. <laughs> 아, 웃겨.
그 지인은 누구일까요?
드론 축구 우리 대표님 있으십니다.
아,
<laughs> 제 1호 고객 드론 축구 대표님. 그래도 그 적은 수확이지만, 수확량이지만 잘 팔아보겠습니다. 지인들한테. 정말 무무무농약. 이건 정말 100%입니다. 100%. 네, 저도 이제 와이프 왔으니까 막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이다이 다이솝 또 봐요. 아.